제가 개성 대신에 재미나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이야기하고 노래해.
우리 세상에, 인간 세상에 사람이 없을 때 건물주는 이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이 물형을 절반으로 쪼개어서 하나는 남자, 하나는 여자 이렇게 내려보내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촬영가 동지도 버스를 타고 오시면서 이야기도 우습게 했는데 어, 남자들은 백 퍼센트이고 여성들은 오십 퍼센트. 이건 전혀 맞지 않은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인간 세상에서 나타나서 서로 간에 자기 힘을 겨루기 위해서 계속 싸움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하늘에 찾아가서 건물주에게 여자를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주는 힘을 주면서 이제부터 집에 가서 여인을 자기 말 들을 때까지 두들겨 펴라 하면서 방망이를 하나 줬습니다. 그래서 내려가서 남자가 여자를 계속 두들겨 펴면서 자기 말을 듣도록 했는데 여기에 분이 화가 치밀어 오른 여자가 이번에는 자기도 건물주에게 찾아갔습니다. 제발 나도 남자를 이길 수 있는 그 어떤 무엇을 달라고 했는데 남자에게 힘을 주었기 때문에 여성한테는 힘을 줄 수 없다고 하면서 그 대신에 묘리를 세 가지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러, 그러면서 열쇠를 주었는데 열쇠 세 개를 주었습니다. 하나는 아이방 열쇠, 그리고 하나는 부엌 열쇠, 그리고 침실방 열쇠, 이렇게 세 개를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열쇠 세 개를 가지고 남성들이 자기가 뜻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잘 궁리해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비록 힘이 세지만 여자는 그 대신 청명합니다. <laughs> 그러한 여인들의 그 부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여인을 가리켜서 짧게 간단하게 말해서 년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년 한다고 해서 나쁜 소리는 비록 아닙니다. 그래서 간단히 여인을 년이라고 하는 것만큼 년에 대해서 제가 풀이를 좀 한다면 우리 여인들이 정말 여러 가지 많은 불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괘씸한 년이 있습니다. 괘씸한 년은 어떤 년을 가리켜서 괘씸하다고 하는가? 줄 듯 말 듯 하면서도 안 주는 년. 이런 년이 바로 괘씸한 년입니다. 다음 더 괘씸한 년이 있습니다. 딱 한 번 주고 다시는 안 주는 년. 다음 더 더 괘씸한 년. 예. 남들은 다 주는데 나만 안 주는 년. 다음 똑똑한 년. 할 것 다 하고 처녀로 시집가는 년.
다음 영리한 년, 주고 준 것으로 해서 재산을 불쿠는 년. 더 영리한 년, 주고 준 것으로 해서 이번에는 팔자를 거치는 년. 다심한 년, 주고 축 갈까봐 항상 푸짐히 차려주는 년. 한심한 년, 자기는 주지 않고 남이 주는가 안 주는가 해서 살펴보는 년. 더 한심한 년, 자기는 주지 않고 남이 주는 데 대해서 소문을 내는 년.
저기 저자예요.
다음, 불쌍한 년. 주지도 못하는 것이 아니고 그 누구도 달라는 사람이 없는 년.
이게 정말 제일 불쌍하.
지성도가 높은 년, 주고 글로 남기는 년. 이렇게 우리 년에 대해서 풀이가 어, 다는 나오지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나왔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말입니다. 우리 어, 여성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여성들이 자기는 어떤 부류의 년에 속하는가 <laughs> 좀 뜯어보는 것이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사랑하는 동지?
영 좋지요. 딱딱 집으십시오.
자, 계속 동무는 마지막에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에게 사과를 주신 할머니가 어디 가셨?
야, 할머니.
어, 어, 어디가?
에?
우리 할머니가 어떤 연주에 <laughs> 이야기하시죠? 이렇습니다.
죽어 맛집터 하는 년. 내가 무슨 죽어 맛.
더 정리하면
그럼 우리 여기에서 사진 촬영하시고 아, 차로 가시면서 곰곰이들 생각해 보시죠. 이번에는 새끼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새끼.
새끼.
새끼라고 하는 것은 왜 새끼라고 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볏짚, 볏짚 새끼.
그래서 우리 새끼들이 여러 가지 이고 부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우선 담력 있는 새끼가 있습니다. 담력 있는 새끼, 자기가 결심만 하면 무조건 해내는 새끼.
다음, 능력 있는 새끼. 하나가 아니라 다섯씩 거느린 새끼. 한심한 새끼. 자기 처밖에 모르는 새끼.
네.
다음, 어처구니 없는 새끼. 아무것도 없으면서 달래는 새끼. 소심한 새끼. 소원을 했다가 거절당할까봐 말도 제대로 못하는 새끼. 다음 깬 새끼가 있습니다. 말로만 주고 아무것도 안 주는 새끼. 고마운 새끼. 열 개 주고 딱 한 번만 달래는 새끼.
진짜나요?
이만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짜나요?
여기까지 끝냈겠습니다. 그래서 촬영하시고 주차장으로 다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